자, 이분은요, 제가 두말 않고 그냥 무대로 모실게요. 오늘은 노래 강사라는 닉네임보다 가수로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가수 최우선 나와주세요. 아싸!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구수하다.
안녕. 반갑다구. 안녕. 안녕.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귀나친 밤에. 후! 자, 반주 조금만 빨리 주셔도 되는데. 저 140까지 가도 돼요. 140. 하! 후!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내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와우.
감사합니다.
아유, 언제 봐도 유쾌해요.
<laughs> 고마워요.
네, 들어오는 것도 남달랐어요.
그랬어요.
입장하는 것도 역시 남달랐어요.
아유, 아니 너무 오래 이렇게 끝까지 있다 보니까 아니 정신이 이제 어디로 갔나?
스타는 마지막에. 정신이, <laughs> 그러게. <laughs> 아니, 사실 오늘 정말 다양한 뮤직 이곳에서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또 대세인 게 또 트롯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장르를 또 맡으셨어.
그렇죠. 제가 아까 우리 리허설 할 때하고 내가 곡을 바꿔버렸잖아 지금.
네. 네. 예, 갑자기 바꿨어요.
앉아서 아까는 왠지 그 크리스마스도 그렇고 또 해를 정리하는 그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그리고 또 요즘 또 왠지 뭔가 울컥하고 막 이런 게 있어서 좀 잔잔하게 가는 어떤 그런 거를 내가 선택을 했던 거예요.
네. 네. 요즘이요? 요즘 왜 울컥해요, 누나?
아니 그럴 일 있어.
그럴 일 있어요?
<laughs> 그렇잖아. 뭔 재미가 있겠어.
<laughs> 뭔 재미가.
뭔 재미가. <laughs> 뭔 재미가 있겠어.
나 또 갱년기인가 해서.
그나마 아니야. <laughs> 야, 진짜 나이 차이 얼마나 난다고 진짜.
<laughs> 자, 그래요.
그럴겨? 진짜 그럴겨?
네, 네, 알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laughs>
그래서 앉아있다가 가서 노래 바꾼다고 곡을 좀 바꾸겠다고 그래서 자발적으로 이제 가서 아, 그렇지.
아, 네. 좀 활기차게 그럼 분위기를 바꾼다는 거네요.
그래서 트로트로 싹 그냥 싹.
트로트로 그냥 싹 가는 거예요. 와, 좋다. 그러니까 막 추임새가 바로 나오잖아요. 좋다 막 하면서 아까 지금 다 올라갔어요.
뭐 좋다. 아, 그랬어.
<laughs> 다 올라갔어요.
아.
<laughs> 쌤, 네, 썸 저희가 있잖아요.
<laughs> 아우, 노래하느라고 못 봤잖아.
막 아무튼 그래서 쭉쭉 올라갔어요.
그랬구나. 네. 여긴 다시는 안 내려주나 봐요.
예.
올라간 거는.
예, 안 내려져요.
그럼 다시 써주실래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다시 써줘.
네. 여러분, 아까 제가 노래할 때 여러분이 막 올려주신 그걸 다시 써주라고.
그래요. 올라오고 있네요. 성격장.
나죠.
노래도 잘해, 말도 잘해, 역시나죠.
정종호님, 고맙다구, 사랑한다구.
좋다고 좋다. 막, 아이고, 아무튼 역시 갑자기 또 채팅창에 활기가 띄네요.
<laughs> 아, 그 좋지.
제가 이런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까 이전에 우리 이태곤 선배 왔잖아요.
네.
거기는 뻔히 이렇게 이럴 걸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확 띄우려고 순서를 그렇게 배치했거든요.
그렇지. 보통 머리가 아니잖아.
잘했죠.
그럼 센스가 짱이지. 다 알고 있었지.
<laughs> 밀당을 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덜 지루하거든요.
아니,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공기도 좋고, 예, 좀 창고가,
네. 창고가 뭐 냄새 안 나고 좋죠.
냄새 그런 거 못 느꼈어요.
전혀 없어요.
진짜.
이곳이 과일을 담았던 창고이기 때문에.
아, 그랬구나.
네.
이게 약간 좀 옛스러운 멋도 있고, 이게 뭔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감각이 좀 있네요, 여기가.
이게 태어난 지가 거의 한 50년 됐어요. 이 창고가 지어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아, 그래. 아무튼 멋있어요.
네, 네, 굉장히 오랫동안 살려놨는데, 야, 어떻게 이런 보물 같은 장소를 찾았는지.
좋아요.
네, 네.
진짜 정말. 대단해요.
사실 우리 최우선, 네, 보통 이제 너무 누나라 그러니까 그냥 누나라 그러지 뭐.
누나라고 하고 그렇게 그냥 좀 쉽게 갑시다.
아, 이제 누나가 얼마 전까지 그 최우선의 우선인가요를 했잖아요.
예. <laughs> 색다른가요?
아, 색다른가요?
관심도 없어.
<laughs>
관심도 없어. <laughs>
색다른 가요하고 우선인가요 많이 틀리네요. 자, 할 말이 없다. 자, 아무튼 그 색다른 가요를 진행했는데 지금은 사실 내렸어요.
<laughs> 딱 걸렸어.
워낙 바쁘신 분이라서. 그래서 언젠가 꼭 다시 한번 좀 돌아와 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뭐 이게 코로나 때문에 일도 없고.
네.
<laughs>
내년 송년 콘서트도 같이 할 수 있게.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일도 없고 그나마 이렇게 비대면이라도 무대에 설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처음 시작을 우리가 같이 했기 때문에 꼭 모시고 싶었는데 흔쾌히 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고맙죠.
네.
식구라고 생각해 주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맙지.
네.
달라는 게 원래 이게 비즈니스라는 게 딱 끝나면 끝이잖아.
그러니까 계속 식구예요.
관계라는 게.
관계라는 게.
그런데 비즈니스로 보지 않았다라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진짜 네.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가 나올까요?
네, 트로트 준비했어요.
아, 아직 본인의 노래가 아직 안 나오는 거죠?
제 노래는 네, <laughs> 네, 언젠가 시켜주겠죠?
마지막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준비한 노래 출발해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요즘 웃을 일 없다고 하지 마시고 웃으며 사시라고 웃으며 삽시다 불러드릴게요. 박수! 자, 채팅창에 박수 쳐주세요. 박수! 얼쑤! 인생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비우고 그대 한번 웃어요. <laughs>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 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얼쑤 좋다. 자, 우리 성현이 한번 웃음소리 한번 좀 들려줘봐.
예, 좋다.
<laughs> 자, 여러분 웃으면서 힘내자고요. 허! 세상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때 그럴 때 가슴을 열고서 크게 한번 웃어요. 둥글둥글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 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한번 웃어주라고.
예, 좋다.
<laughs> Thank you.
우! 아니, 억지로라도 웃으면 엔돌핀 나온다면서요.
당연하죠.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웃으면서 합시다. 우리 보니까 진짜 채팅창이 제일 많이 올라가네.
아, <laughs> 아,
너무 행복해하는 그 채팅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어요. 야, 좋다, 좋아.
아싸.
짱이에요. 흘러가는 대로 살자고요. 인생사 새옹지마 웃고 삽시다. 최고예요. 짝짝짝. 야, 아무튼 행복 전도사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네.
그런 소명감, 사명감으로 제가 또 노래를 하고 강사를 하고 하니까. 사람이 이렇게 봤을 때 에너지를 이렇게 잡아먹는 사람이 있어요.
네.
또 그리고 에너지를 이렇게 또 건네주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런 사람이고 싶어요.
네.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나를 보면 이렇게 막 에너지가 막 뿜뿜뿜뿜 뿜어 나와가지고 괜히 이렇게 기운 없이 막 희말이 없던 사람들도 막 쫙 막 기운 나는.
에너지를 건네주는 사랑. 네. 그래서 예전에 그 최우선 노래교실이라고 정말 명품 강의였잖아요.
<laughs>
네.
옛날 얘기 같다.
또 <laughs> 입소문 타고 와서 저 아침마당에서 또 최우선의 또 가요 노래교실이 있었잖아요.
아, 아, 그렇지. 두 번이나 했어.
야, 두 번이나. 야, 너무 대단해요.
<laughs> 영광스럽게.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또 TV 출연했잖아요.
나? 뭐, 어디?
저기 딸하고 같이. <laughs>
<laughs> 노래가 좋아.
노래가 좋아.
노래가 좋아.
네.
그, 참.
남들은 그렇게 출연하고 싶다는데 그랬다면서요. 보통 거기 가면 본명을 써야 되는데 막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에피소드 같은 것도 이야기 좀 해봐요.
그렇지. 맞아. 예, 근데 해도 돼?
네. 해도 돼.
거기서 뭐라고 할까 봐 모르지.
아, 그래요?
그래서 아무튼 뭐 가고 싶어서 가고 싶다고 가지는 자리가 있는가 하면 가고 싶어도 또 못 가는 자리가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왜 코로나 때문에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면 화가 나 자꾸.
아, 네네. 네.
그래서 같은 말이라도 그 언어 하나 선택하는 게 참 다르더라고.
아, 네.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꼭 나쁜 일만 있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이제 전면적으로 수업은 못하고 있어서 강사로서의 어떤 역할에 약간 그 강제 휴가 상태, 제동이 걸려 있는데, 또 시간이 많이 생긴 덕에 여기서 방송에서 또 콜 오면 오케이 하고 갈 수 있는 그런 그 여유가 또 생겼다라는 게 코로나로 인해서 얻은 또 수확이고, 또 아울러 지금 이 무대도 내가 코로나로 인해서 수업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온엑스의 그 프로그램 하나를 색다른 가요를 들어와서 내가 온엑스 뮤직의 식구가 되었으니까 그 식구 패밀리의 어떤 마음으로 또 이렇게 온 거잖아.
인해서. 네. 네. 어떻게 보면 제동이 걸린 것. 네. 할 수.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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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인연을 또 만들어준 그게 또 코로나로 인한 수확이 아닌가.
음,
그래서 여러분 꼭 어떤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 꼭 단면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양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슬픈 건 자꾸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그 벽이 그냥 우울한 벽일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뒤집어 보면 또 밝은 빛이 빛나고 있는 벽일 수도 있으니까 좀 그런 걸 찾으려는 어떤 노력 정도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나는 이제 내가 살라니까.
나 저기 앉아서 강의 듣고 싶다.
<laughs> 아니, 그러지 말고 <laughs> 내가
<laughs> 네.
살으려니까 죽을 짓을 하고 싶진 않은 거지. 그러니까 자꾸 이게 구덩이인 줄 알면서 한 발 한 발 들어가는 건 너무 우울한 일이잖아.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구덩이를 건너뛸 줄 아는 어떤 지혜로움이 요즘 같은 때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내가 지금 두 번째 곡으로 웃으며 삽시다를 부른 거예요. 내가 원래 그 노래 말고 더 잘하는 노래 많은 거 알잖여.
잘하는 노래 알죠?
알지?
아, 그, 그 노래를 빼버렸네요.
근데 내가 일부러 그 노래를 한 거라고.
무슨 소원을. 자, 아무튼, <laughs> 자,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아까 뭔가를 주는 사람이고 싶다고 했는데 확실히 그거 맞네요. 주는 사람인 거.
내가 지금 밝은 기운이 조금 좀 넘쳐요.
음, 음,
나는 가끔 우리 그 페르소나라고 하잖아요. 사회적 가면이라고 그래서 또 여기에 가면 또 여기에 맞는 가면을 쓰고 저기에 가면 또 저기에 맞는 가면을 쓰고 사는데, 나는 내가 가면을 쓰고 살다가 그 가면이 내 건 줄 알고 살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페르소나. 네. 맞아요. 공감된다. 아, 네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밝은 게 정말 밝은 사람이 아닌데 내가 혹시 밝은 척 하다가 나도 무슨 가면 우울증에 걸려있는 사람 아닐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내가 같이 사는 남자가 제일 나를 잘 알잖아.
그죠.
그래서 그 남자한테 물어봤지. 당신이 봤을 때 나는 밝은 척하는 사람이야, 밝은 사람이야? 이걸 물어봤지.
그랬더니 같이 사는 그 남자가 하는 말, 당신은 밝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밝은 사람이구나 라고 내가 확신이 섰고,
네. 저도 겪어보니까 누나는 밝은 사람 맞습니다.
고맙다 성현아, 잘 될 거야.
네.
이 친구 잘 될 겁니다 여러분.
아까 근데 뭐라고 했어?
네.
페 뭐라고요?
페르소나.
아, 페르소나. 또 하나 배우네.
<laughs> 알면서 이렇게 겸손해.
<laughs> 아니, 항상 방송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가끔씩 그 우리 온엑스뮤직 대표님 오늘 이야기한 거 좀 잘라서 좀 잘라 올려주세요.
아유.
<laughs>
<laughs> 고맙소.
나는 우리 최우선 누나의 그 멘트를 듣고 있으면 책을 읽는 듯한 느낌이 가끔씩 있어요.
책을 읽어 제발.
아, 알았어.
<laughs>
<laughs> 아니, 저한테 했던 말 중에 제가 제 비수에 팍 꽂힌 말이 하나가 있어.
뭐?
내가 책을 사려고 누나 나 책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니까 책 사는데 왜 고민해? 그러더라고요.
미안하다, 내가 그랬구나.
책 사는데 왜 고민하냐고.
그 말은 지금도 변함이 없어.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비수에 탁 꽂혔어요. 왜 그러냐면 책 사는 것도 내가 그 가격을 보고 있더라고. 가격을 보면서 망설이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 책 사는 건 왜 내가 고민하지라는 말에 아, 아무튼 늘 만날 때마다 날 깨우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충동 알겠어요.
책은 충동 구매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명언입니다. 책은 충동 구매하세요. 드디어 그 노래가 나오는군요.
<laughs> 최우선.
최우선. 곡 소개를 어떻게 좀 본인 입으로 하실래요? 아, 웃지 말고.
최우선입니다. 네.
최우선의 최우선입니다.
최우선의 최우선. 제가 직접 작사한 곡이고요.
작사, 네.
요즘 핫한 작곡가, 알고 보니 혼수상태 김지환.
알고 보니 혼수 상태. 김지환. 네, 둘이 팀이죠.
그렇죠. 네, 네, 그 팀이 만들어준 곡이고요. 제가 이제 그 중년의 식구들을 만나다 보니까, 아, 삶이 열심히 살았는데 왜 폭폭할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줄 때는 진짜 내가 주고 싶어서 준 줄 알았더니 <laughs> 잘해주고 싶어서 내가 잘해준 줄 알았더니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상대방이 하는 짓을 보면서 내가 저런 인간이 뭐가 좋다고 내가 시상에나 막 이래가면서 그 잘해준 걸 후회하고 막 이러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많이 들은 얘기 중에 진짜 아, 이게 헌신할 일이 아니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하셔서 제가 그 가사를 그냥 곡으로 만든 거예요.
네. 네. 너무 센스 있었어요.
노래 가사에 헌신하다 헌신짝 되고 가만히 있다 가만히 된다.
약간 헌신짝 되고, 가만히 돼. 포인트, 포인트.
그러니까 이런 가사가 들어있는 노래가 전 세계적으로 이 노래 하나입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우리 최우선 씨가, 아, 최우선 누나가 <laughs> 이상하잖아.
성현아,
자, 우선이 누나가 작사를 한 노래예요. 자, 대한민국에서 헌신짝, 네, 가만히 이런 가사가 들어간 건 유일한 곡이죠.
그렇지.
자, 마지막 곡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세요. 박수.
내가 최우선이야, 최우선이야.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 내가 최우선이야. 두려울 게 없잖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자야. 이제 나도 나를 위해 살 거야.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니까. 헌신하다 헌신적되고 가만히 있다 가만히 된다. 그러다가 세월 다 간다. 내가 최우선이야, 최우선이야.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 내가 최우선이야. 두려울 게 없잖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자야. 후! 자, 여러분 즐기고 계시나요? 아야! 후! 이젠 나도 나를 위해 살 거야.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니까. 헌신하다 헌신적되고 가만히 있다 가만히 된다. 그러다가 세월 다 간다. 내가 최우선이야, 최우선이야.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 내가 최우선이야. 두려울 게 없잖아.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야. 내가 최우선이야. 두려울 게 없잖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자야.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야. 감사합니다.
와, 좋다.
Thank you.
아, 들으면 신이 나요. 힘이 나고 신이 나요.
힘이 나고 신이 나고.
아, 좋아요.
Thank you.
자, 오늘 어떻게 이 무대 괜찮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나는 유튜브 이 방송이 너무 좋은 게 그냥 다른 방송국 방송을 갈 때는 되게 이렇게 긴장도 되고 거기서 또 시키는 대로 또 해야 되고 턱에 딱 또 이게 대전 방송할 때보다 서울 방송 가보니까 아, 겁나대.
네. 네. 하, 틀에 얽매여서 딱 뭔가 네. <laughs> 참, 이대로 하라.
거기는 막 프롬프트 딱 놓고 막 이거 다 이대로 하라고 막 이렇게 막 통편집되고 막.
안 하면은 막 다 편집되고 통편집되고. <laughs> 네.
근데 유튜브 방송 너무 좋은 게 그냥 우리의 모습 이대로 이렇게 내보낼 수 있는, 아니 어디 무대에서 성현아 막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하겠어요.
맞아요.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 <laughs>
그 나도 막 반반이 섞이는 거야. 그랬어요. 네, 이랬다가 막 이랬다가 <laughs> 즐거웠어요.
그러게요. 저도 그래요.
즐거웠어.
즐거웠어요? 아니 근데 또 우리 우지연님이 최우선 최고라고 또
<laughs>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아, 그럼 제 인사, 내 인사로 할까?
인사하세요.
우지연님 후원 고맙다구. 복을 딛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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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받으라고. Thank you.
자, 아니 보니까 지금 누나가 자꾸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저 누나 바로 직전에 노래했던 이태곤 씨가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 되게
아까부터 계속 입을 벌리고 쳐다보시더라고.
계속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
<laughs>
<laughs>
신기해요? 아, 월요일날 3시고요. 수요일날 8시예요. 예.
너 봐봐, 말을 좀 배워야 돼요, 이렇게.
네.
자, 아셨죠? <laughs>
<laughs> 계속.
자, 한번 가족은 영원한 가족입니다. 오늘 네, 우리 최우선의 주인공 최우선과 함께 이제 거의 예, 너무 즐거웠어요.
너무 즐거웠어. 아니 제일 고생했지. 이제 자기 인사는 못 하잖아요.
아니요, 제가 그래서 사실 저 노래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자꾸 하라 그래서 그래서 하려고요.
해야지. 당연히 해야지. 해야 되는데 누가 수고했다고 박수 쳐주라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냐고.
네.
안 그래?
어?
저를 위해서 박수 쳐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또 않을 거 아니야 또.
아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 할려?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지가 한다니까요.
알았어, 알았어.
저는 그냥 갈게요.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아유, 얼른 들어가세요.
예, 수고해. 자 갈게.
아유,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 예.